오늘 뉴스 봤나요? 서울 봉천동 화재 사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범인이 쓴 도구가 화염방사기였습니다. 화염방사기요? 그거 영화에나 나오는 거 아니었나요? 그래서 제가 또 삼천포로 빠졌습니다. 오늘은 그 화염방사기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사월 이십일 서울 봉천동의 한 건물에서 불이 났습니다. 조사 결과 방화로 밝혀졌고 문제는 도구였습니다. 바로 농약 살포기를 개조한 화염방사기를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이게 가능한가요? 진짜 영화에 나오는 그런 무기처럼요? 화염방사기는 원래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등장했어요. 독일군이 처음 사용했고 이후 미군, 소련군도 사용했죠. 작동 원리는 단순합니다. 연료, 압축가스, 점화기를 통해 불을 멀리 뿜어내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민간에서 사용이 금지된 나라가 대부분이에요. 미국에서는 일부 주에서 화염방사기가 농기구로 분류돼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농약 살포기. 원래는 등에 메고 앞에 분사 노즐이 달린 구조입니다. 이게 화염방사기와 구조가 꽤 비슷해요. 가열 코일과 연료 탱크만 붙이면 불을 뿜는 기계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실제로 몇몇 영상들에선 비슷한 구조의 개조 사례도 있어요. 하지만 위험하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해외에서도 개조 화염방사기는 자주 이슈가 돼요. 이천이십일 년 미국의 한 남성은 일론 머스크가 만든 장난감 화염방사기를 활용해 이웃을 위협했습니다. 경찰이 출동했고 기계는 압수됐습니다. 농기구, 전쟁무기, 그리고 디아이와이. 이 무서운 기계가 우리 동네에서 실제로 사용됐다니 정말 삼천포로 빠질만하지 않나요? 여러분, 뉴스는 정말 예상치 못한 삼천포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의 화염방사기 이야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리고 혹시 이 뉴스도 삼천포로 빠질 수 있겠다 싶은 주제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린 다음 디테일에서 다시 빠져볼게요. 삼천포로 빠졌네. 끝.